오즈의 마법사 12장 아홉 번째 영상입니다. 속임수를 써서 도로시를 넘어뜨린 못된 마녀는 도로시의 벗겨진 신발 한 짝을 낚아챕니다.
The wicked woman was greatly pleased with the success of her trick.
그 못된 여자, 즉 마녀는 자기 속임수의 성공에 크게 기뻐했습니다.
For as long as she had one of the shoes,
왜냐하면 그 마녀가 신발의 한 짝을 가지고 있는 한
she owned half the power of their charm.
그 마녀는 신발들의 마법의 힘을 절반은 소유하고 있는 것이고
And Dorothy could not use it against her.
도로시는 그것, 그 신발의 마법의 능력을 마녀에게 거슬러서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Even had she known how to do so.
자, 이 말은요.
Even if she had known how to do so.
이 말을 살짝 변형시킨 거예요. 여기서 if가 생략되면서 조동사 had가 she 앞으로 나간 겁니다. 그런데 생략되기 전에 even if가 설사 뭐라고 할지라도 이런 뜻이니까 설사 도로시가 그렇게 하는 것, 즉 마법을 사용하는 법을 알았다 할지라도 도로시가 그 힘을 마녀를 대항해서 사용할 수는 없었을 거라는 겁니다. 마녀도 똑같은 신발을 가지고 있으니까 적어도 마녀에게 해를 끼칠 수는 없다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못된 마녀는 자기의 속임수가 성공한 것이 크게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녀가 신발의 한 짝을 가지고 있는 한 마녀도 신발이 지닌 마법의 힘을 절반은 가지고 있는 것이고, 따라서 도로시가 신발의 마력을 설사 사용할 줄 안다고 해도 도로시는 마녀에게 대항해서 그 힘을 사용할 수는 없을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The little girl, seeing that she had lost one of her pretty shoes, grew angry and said to the witch,
그 작은 소녀 도로시는 자기가 예쁜 신발 중의 한 짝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seeing, 분사구문인데요. 분사구문의 때 동시 상황으로 볼 수도 있고 이유로 볼 수도 있습니다. seeing을 알게 되면서라고 볼 수도 있고 알게 되었기 때문에 라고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어쨌든 그래서 도로시는 차츰 화가 나게 되면서 마녀에게 말했습니다.
Give me back my shoe.
내 신발을 돌려주세요.
I will not.
Retorted the witch.
자, 이 말은
I will not give you back your shoe.
나는 너에게 신발을 돌려주지 않을 거야. 이 말을 줄인 건데요. 이렇게 마녀가 쏘아붙였습니다.
For it is now my shoe and not yours.
왜냐하면 그 신발은 이제 내 신발이고 너의 것이 아니니까. 정리하겠습니다. 작은 소녀 도로시는 자기의 예쁜 신발 한 짝을 뺏겼다는 것을 알고 화가 나서 마녀에게 말했습니다. 내 신발을 돌려주세요. 돌려주지 않을 거야. 마녀가 쏘아붙였습니다. 이 신발은 이제 내 신발이지 네 것이 아니거든.
You are a wicked creature!
당신은 나쁜 사람이네요. 도로시가 소리쳤어요.
You have no right to take my shoe from me.
당신은 나한테서 내 신발을 가져갈 권리가 없어요.
I shall keep it just the same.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신발을 가질 거야.
Said the witch, laughing at her.
Laughing, 도로시를 비웃으면서 마녀가 말했습니다.
And some day I shall get the other one from you, too.
그리고 언젠가는 너한테서 다른 쪽 신발도 내가 가져올 거야. 정리하겠습니다. 당신은 정말 나쁜 사람이네요. 도로시가 소리쳤습니다. 당신은 내 신발을 가져갈 권리가 없어요. 어쨌든 나는 그 신발을 가질 건데. 마녀가 도로시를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다른 쪽 신발도 너한테서 뺏어올 거야.
This made Dorothy so very angry.
마녀의 이러한 태도는 도로시를 매우 화나게 만들었어요. So that 도로시가 너무 화가 나서
She picked up the bucket of water that stood near
도로시는 가까이에 놓여 있던 bucket of water, 물이 담긴 양동이를 들어 올려서
and dashed it over the witch,
마녀 위에 그 양동이를 내던졌어요.
wetting her from head to foot.
이렇게 내던질 때 마녀를 머리에서부터 발까지 적시면서 정리하겠습니다. 마녀의 이러한 태도에 도로시는 너무나 화가 나서 가까이에 있던 물양동이를 들어올려 마녀에게 내던지니 마녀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젖어버렸습니다.
Instantly, the wicked woman gave a loud cry of fear.
그러자 즉시 그 못된 여자, 즉 마녀는 공포의 큰 비명소리를 냈습니다.
And then, as Dorothy looked at her in wonder,
그리고 나서 도로시가 놀라서 그 마녀를 바라보는 동안
the witch began to shrink and fall away.
그 마녀는 to 이하기 시작했는데 1번 쪼그라들어서 2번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See what you have done.
She screamed.
네가 해놓은 것을 좀 봐라 이래도 되고요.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좀 봐라 이래도 됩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마녀가 괴성을 질렀어요.
In a minute I shall melt away.
나는 금방 녹아서 없어질 거야. 정리하겠습니다. 그러자 즉시 못된 마녀는 공포에 쌓여 크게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도로시가 놀라서 그녀를 지켜보는 동안 마녀는 쪼그라들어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좀 봐라. 마녀는 괴성을 질렀습니다. 나는 금방 녹아서 없어질 거야.
I'm very sorry indeed.
Said Dorothy,
정말 너무 미안해요. 도로시가 말했습니다.
who was truly frightened to see the witch actually melting away like brown sugar before her very eyes.
그 도로시는
Was truly frightened to see
진심으로 겁에 질렸어요. To see, to 부정사의 부사적용법 중에 원인이나 이유를 나타냅니다. 보게 되어서 겁에 질렸다는 건데요. see나 hear 다음에 명사 그리고 동사의 ing형이 나오면 그 명사가 동사하고 있는 것을 보거나 듣는 거예요.
The witch actually melting away,
그 마녀가 melting away, 실제로 녹아서 없어지고 있는 것을 보고 도로시가 겁에 질렸다는 건데요.
like brown sugar,
마치 황설탕처럼 녹아서 없어졌다는 것이고
before her very eyes.
도로시의 바로 눈앞에서 녹아서 없어졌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정말 너무 미안해요. 마녀가 실제로 바로 눈앞에서 마치 황설탕처럼 녹아서 없어지는 것을 보고 도로시는 겁에 질려 말했습니다.
Didn't you know that water would be the end of me?
물이 나의 파멸이 be 될 거라는 걸 너는 몰랐느냐?
Asked the witch in a wailing, despairing voice.
울부짖는 절망적인 목소리로 마녀가 물었습니다.
Of course not.
물론 몰랐지요. 도로시가 대답했어요.
How should I?
그 사실을 내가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정리하겠습니다. 물이 닿으면 나는 파멸이란 걸 너는 몰랐단 말이냐? 마녀는 절망적인 목소리로 울부짖으며 물었습니다. 물론 몰랐지요. 도로시가 대답했습니다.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Well, in a few minutes I shall be all melted,
자, 몇 분 내로 나는 be melted, 완전히 녹아질 거야.
and you will have the castle to yourself.
그러면 너는 이 성을 너 혼자 독차지하게 되겠구나.
I have been wicked in my day,
나는 살아있는 동안에 못되게 굴었다는 얘긴데요. Have been 현재 완료입니다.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계속되는 지속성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평생을 지금까지 쭉 못되게 살았다는 겁니다.
but I never thought that a little girl like you would ever be able to melt me and end my wicked deeds.
나는 너처럼 조그만 여자아이가 be able to 할 수 있어요. 뭐를? 1번 나를 녹이고 2번 나의 못된 행동들을 끝장낼 수 있을 거라고 나는 전혀 생각도 못했다.
Look out! Here I go!
조심해. 이제 나는 사라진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정리하겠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평생을 못되게 살았지만 너처럼 작은 여자아이가 나를 녹이고 내 악한 행실을 끝장낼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조심해. 이제 나는 사라진다.
With these words, the witch fell down in a brown, melted, shapeless mass
이러한 말과 함께 그 마녀는 갈색에 녹아내린 형체가 없는 덩어리가 되어 무너져 내렸습니다.
and began to spread over the clean boards of the kitchen floor.
부엌 바닥의 깨끗한 판자 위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 말을 하고 마녀는 녹아내려서 형체가 없는 갈색 덩어리가 되어 부엌의 깨끗한 바닥 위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Seeing that she had really melted away to nothing,
그 마녀가 실제로 흔적도 없이 녹아 없어지는 것을 seeing 보면서
Dorothy drew another bucket of water and threw it over the mess.
도로시는 물의 양동이를 another 하나 더 길어서 어질러진 자국 위에 길어온 물을 던졌습니다. 즉 물을 뿌렸습니다.
She then swept it all out the door.
도로시는 그리고 나서 그 더러워진 것들을 모두 문 밖으로 swept out, 쓸어냈습니다.
After picking out the silver shoe,
그 은색 신발을 주워들은 후에, 그런데 그 신발은 which 이하와 같은 신발이에요.
which was all that was left of the old woman,
그 신발은 그 늙은 여자 못된 마녀에게 was left, 남아있던 모든 것이었어요.
she cleaned and dried it with a cloth and put it on her foot again.
도로시는 그 신발을 깨끗이 씻고 헝겊으로 닦아서 말린 후에 그 신발을 다시 자기의 발에 put on, 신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도로시는 그 찌꺼기들을 문 밖으로 쓸어냈습니다. 못된 마녀에게 남아있던 것이라고는 은색 신발뿐이었는데 도로시는 그 신발을 집어들어 깨끗이 씻고 헝겊으로 닦아 말린 후에 다시 발에 신었습니다.
Then, being at last free to do as she chose,
그리고 나서 being, 때 동시 상황입니다. 마침내 자기가 선택한 대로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되자마자
she ran out to the courtyard to tell the lion
도로시는 안마당으로 달려나가 사자에게 말했습니다.
that the Wicked Witch of the West had come to an end,
서쪽의 못된 마녀가 끝장이 났다는 것과
and that they were no longer prisoners in a strange land.
자신들은 이 낯선 땅에서 붙잡힌 사람들이 no longer, 더 이상 아니라는 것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침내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마음껏 할 수 있게 되자마자 도로시는 안마당으로 달려나가 서쪽의 못된 마녀는 끝장이 났으며 자신들은 이 낯선 땅에서 더 이상 붙잡혀 있는 신세가 아니라고 사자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2장 못된 마녀를 찾아서는 모두 끝이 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